후쿠시마 오염수 시찰 결과 국회 보고가 먼저입니다. 오박 육일간의 시찰단 일정이 끝나고 남은 것은 물음표밖에 없습니다. 시찰단 대부분의 일정은 불투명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데이터의 투명성과 교차 검증 가능성 그 어떠한 부분도 명확하게 밝히지 못했습니다. 국민들께서 일본 정부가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고 왔는지 묻고 계십니다. 시찰단이 국민을 대신해서 감시활동을 하고 있는지, 일본의 면죄부를 안겨주는 들러리 역할만 하고 돌아왔는지 반드시 규명되어야 합니다. 정부 여당은 국민의 안전에 대한 우려를 괴담으로 치부하는 궤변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국민의힘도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려, 보여주려 하는지 국회 보고에 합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무슨 숨길 게 있어서 국민의힘만 시찰단의 보고를 받고 보여주기식 대국민 보고만 한다는 것입니까? 국회에서 여야가 공동으로 검증해야 합니다. 정부는 시찰 결과를 하루, 하루라도 빨리 국회에 보고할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의 노골적 선관위 장악 시도를 당장 중지하십시오. 정치적 중립성이 가장 요구되는 선관위원장에 대한 국민의힘의 사퇴 요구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노골적인 인사장악을 통해 선관위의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하려는 불순한 의도입니다. 정부 여당의 선관위 흔들기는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국정원이 북한 해킹 시도를 핑계로 선관위와 사실관계 논쟁을 벌이더니 이번에는 육 년 임기가 보장된 선관위원장 사퇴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선관위의 자연, 자녀 채용 문제는 분명히 심각한 사안이지만 이를 빌미로 선관위를 장악하려는 것은 민주주의 파괴 행위입니다. 선관위의 내부 문제를 제대로 감시하고 자정될 수 있는 시스템을 개선해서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민주정당이자 정부 여당의 책임 있는 자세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잘 걸렸다는 태도로 선관위를 접수하려는 태도는 매우 부적절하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민주당은 헌법이 보장된 선관위의 독립성을 지키면서도 내부의 부조리를 청산하는 작업에 함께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 공세를 통해 선관위를 장악하려는 시도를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